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아이이테크놀로지고요. 오늘 주가는 0.25%. 근데 뭐 개파라, 그러니까 시가가 밀려가지고 시작이 됐다가 위쪽으로 이제 힘을 좀 주고 그 다음에 종가를 빨간불을 찍어놓고 끝냈죠. 오늘 거의 뭐 양매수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금투가 매도를 하긴 했지만 금투가 오늘 어떻게 보면 양시장의 매도의 주범이었죠. 양시장에 엄청난 그 매도 폭탄을 퍼부으면서 지수를 좀 눌렀는데 그 와중에 2차전지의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이테크놀로지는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연기금, 투신, 보험만 빨간불을 찍어줘도 대부분의 중대형주들은 적지 않은 힘을 받고요. 그 다음에 뭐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결국 아이테크놀로지의 가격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외국인들이 <clears throat> 그대로 빨간불을 찍어줬기 때문에 오늘 추세를 좀 돌리려고 하는 그 흐름을 만들어 놨습니다. 위쪽으로 그냥 저항 맞고 내려온 거거든요. 그쵸? 이게 지금 위에 보시면은 82,500원 정도를 우리가 저항으로 보면 되는데, 앞에 이제 여기서 지지받고 지지받고 여기서도 이제 저항받고 저항받고 다시 한번 저항인데, 이러면은 요 구간을 이런 식으로 뚫어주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오늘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다라는 걸 감안을 하면은 아이테크놀로지가 이제 어느 정도는 하방을 좀 잡아주지 않았나. 결국 8만원 언더 요 가격을 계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위로 뚫고 돌려주는 거라서 저는 부정적인 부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볼 여지가 많이 있는 것 같고, 오늘 키움 매도도 우위를 명확하게 보여줬고 외국인들이 여기저기서 들어오고 있죠. 이게 프로그램으로 다이렉트로 들어온 것보다는 확실히 창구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들어온 물량들이 많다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도 굉장히 긍정적이긴 합니다. 중대형주가 프로그램만 달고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거랑 이런 식으로 창구를 통해 가지고 직접 주문을 넣어서 들어오는 거, 이 프로그램이 어쨌든 간에 10,000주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오늘 외국인 매수가 거의 3만 주니까 나머지 2만 주 정도는 그냥 들어온 거거든요. 근데 여기 딱 이제 티가 나는 얘네들이 그 매수를 만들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러면 저항 라인만 좀 빠르게 뚫어주면은 딱히 문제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뭐 WCP, 아이테크놀로지 딱 분리막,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뭐 엔캠이나 전해질 이런 애들이 흐름이 좋단 말이죠. 근데 아무래도 2차전지가 워낙 많이 밀리고 좀 답답한 주가 흐름이 연이어 이어지다 보니까 투심이 좀 많이 죽긴 했습니다. 그래서 뭐 메인 종목들이 올라오고 안 올라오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 아이테크놀로지한테. 왜냐면 얘가 이제 강세를 자꾸 올라올 때 메인 애들이 엄청 강할 때, 그럴 때는 막 힘을 좀 무리하게 쓰지 않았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하지 않았습니까? 오히려 걔네들이 좀 쉴 때, 그때 강세 턴을 많이 보여줬고, 이러면 큰 흐름으로 좀 한번 봐야죠. 이게 아래에서 한번 돌려놓고 저점을 올리다가 전고점을 뚫어준 거거든요. 여기서 이 사이클이 만들어지고 저점 라인을 물론 뭐 여기까지도 내릴 수 있었겠지만 어쨌든 중간에서 끊어줬고요. 그러면 여기를 찍고 다시 한번 요 고점 라인을 넘어오는 그 흐름, 위에 9만원이거든요. 어쨌든 8만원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움직임을 가져온 것도 그냥 8만원과 86,000원, 7,000원 사이였고, 그러면 여기에서 양봉을 보여줄 때 우리가 자연스럽게 9만원까지는 좀 볼 수 있다. 이 정도로 접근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의 주도 업종이 뭐 일단은 반도체 쪽으로 우리가 보는 게 맞기 때문에 반도체 강세가 나올 때 그때 아이테크놀로지가 얼마나 가격 라인 좀 지켜주는지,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가 올라올 때 아이테크놀로지도 같이 올라왔거든요. 물론 반도체가 올라서 올라간 게 아니라 시장이 좋으니까 뭐 올라갔겠지만, 요즘 2차전 종목들이 시장이 좋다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그걸 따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2차전 종목들과 아이테크놀로지의 약간의 그 차별점이 지금 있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다가 포커스를 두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오늘 나온 데이터들 중에서 뭐 딱히 우려할 만한 거는 없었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움직임이 오늘 많이 나와줬으니까, 이제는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으로 쭉 올라가는 거, 여기를 원큐로 갈지 나눠가지고 갈지 뭐 그 정도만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85,000원 정도 부근 가면 한 번 정도는 좀 저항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한 업종 종목들 CES입니다. 반도체들이 정말 난리가 났죠. 네, 이 종목들 제가 지난주 목요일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 강한 데 가서 놀면 됩니다. 물론 아이테크놀로지도 오늘 흐름이 나쁘지 않았지만 가장 강한 쪽에서 매매를 최대한 하면은 수익 내기 그렇게 어려운 시장 아니거든요. 링크 누르시고 무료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SK아이테크놀로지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이 CES 종목들 같이 매매하실 수 있으니까 오셔서 해보시면 많은 도움 될 것 같아요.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